어떤 말을 해야 그대 할 수 있을까요? 어떤 마음을 대야만 그대의 전이실까? 하루 종일 그댈 알아서 똑같은 비를 보내고 있다고. 나의 마음이 수면 위에 대 그대가 날아갈까봐 함께 있는 그 시간만으로도 충분했던 생각이지만 점점 커지는 그대의 마음에 이제 말을 하고 싶죠. 그대 사랑하고 있어요. 꽤 오래전부터 그대를 처음 본 후 지금까지 내 마음이 한순간에 내게 움찔했죠. 그때부터 나의 세상은 달라졌죠. <clears throat> 그대, 그댄 아마 모르겠죠. 나의 말들을 유도치는 소리까지도 고 숨겨지니까 난 아직도 마음껏 신하지만 이제는 용기 내볼게요. 그댈 사랑하고 있어요. 꽤 오래전부터 그대를 쳐본 후 지금까지 내 마음이 한, <clears throat> 내 마음이 한순간 내게 움찔했죠. 그때부터 나의 세상은 달라졌죠. 곁에 있는 지금도 행복해. 여태껏 아꼈던 말 그댈 사랑하고 있어요. 꽤 오래 전부터 혹시 그대도 나와 같이 걷길 기도하며 내 마음이 순간 내게 움찔했죠. 그때부터 나의 세상은 달라졌어.